짚고 넘어가야 해. 용왕 나이.
얘도 이게 문제인 걸 아는 거지.
왜, 왜 결혼하는 게 보상이야?
누가 왕이냐? 그러니까. 어, 이거 오늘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어, 다들 아는 장면인데 사슴이 나무꾼에게 은혜를 갚으려고 선녀들의 목욕 장소를 알려주는 장면이야.
아. 그때는 근데 왜 그렇게 읽었는지 모르겠어. 나무꾼이 착한 일을 해서 은혜를 받는구나 라고만 생각했지 이게 은혜라고 왜 그렇게
음. 맞아.
그러니까 범죄야, 요즘,
당연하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왜 나무꾼한테 초점을 맞춰서 생각했는지 모르겠어.
요즘 말로 하면은.
어.
그니까.
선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어야 한 거였는데 충동범죄도 아니고 계획범죄잖아 이거는.
어. 아, 이거는 징역 사야 돼, 징역.
그 얘네, 얘네는 깜빵에 들어가서 나오면 안 되는 거야. 그래.
그래.
두 번째 장면도 또 얘기해줄게. 날이 어두워지자 나무꾼은 몰래 연못 근처로 갔어요. 얘도 이게 문제인 걸 아는 거지. 날이 어두워지면 그러니까.
어머, 내 날개 옷이 없어졌어. 날개 옷은 저에게 있어요. 부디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선녀는 어쩔 수 없이 나무꾼의 아내가 되었어요.
뭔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룬 것처럼.
그러니까 미화했어, 너무.
그지 그지.
사기 결혼에 원치 않은 임신이야.
변태 사기에다가 어. 아, 어떻게 읽었냐 우리 그때.
진짜 그때는 뭔가 어, 되게 아름다운 예약이구나
맞아.
어, 어 나도 앞으로 착하게 살아서.
뭐 이런 식으로 봤는데, 어,
<laughs>
그래 그래 사슴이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줘야지.
어, 맞아.
이러면서.
맞아. 어, 나무꾼은 선녀들의 목욕이 끝나기를 숨어서 기다렸어요.
아니 이 시대 때 핸드폰이 있었으면 얘가 진짜 안 찍었겠냐고.
결혼에 대한 잘못된 환상부터. 아니, 어, 왜, 왜 결혼하는 게 보상이야?
결혼해서 애만 낳으면 된다.
이 시대와 정말 맞지 않는.
응.
아, 모르겠어.
그냥 일단 다 지워 일단.
이거는 이거는 약간
아, 아, 다 지워.
아, 다 지우고 일단 나무꾼이 나무로 하고 있었어요부터 다시 시작해.
사슴부터가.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솔직히 말해서 사슴을 구해준 건 잘한 일이잖아.
음,
거기까지는 살리고 이제 사슴이 막 다른 보상을 내리거나 아니면 또 똑같이 연못으로 가면 선녀 옷을 훔쳐서 선녀를 아내로 맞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나무꾼이 너 그딴 식으로 굴지 말라.
그치.
오,
어,
<laughs> 어,
괜찮다.
나무꾼, 어,
제대로 된 교훈을 주는.
그지, 그지? 아니, 왜냐면 남자가 뭔가 그런 목소리를 내는 남자 캐릭터가 나와야 그걸 보는 남자애들이 아, 이게 맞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다음은 백설공주야.
할 얘기 많지.
고고.
왕비가 거울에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을 묻는 장면인데.
일단 제일 꼽을 수 있는 게 외모지상주의.
맞아.
맞아.
그럼 누가 누가 기준을 내리는 건지 왕비가 이쁜지 백설공주가 이쁜지는.
맞아, 맞아.
백설공주의 외모를 자세히 표현을 하잖아. 얼굴은
음,
아, 맞아.
하얗고, 뭐 턱
음.
음.
높고, 입술은 앵두 같고.
공주라고 하면 딱 떠올리는 그 이미지를 따라가려고 애들이 그러잖아.
왕은 왜 안 돼?
여자애들이 공주는 되고 싶어하는데 왕비가 되고 싶어하는 애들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거든.
음, 맞아. 특히 여왕을.
생각을 해보면 항상 왕비는 나쁜 사람, 공주는 착한 사람 해가지고 약간 애들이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맞아.
어.
왕비가 잘못이 없는 건 아니지만 왕비라고 하면 솔직히 그 나라에서 여자 서열 일 위인데 그런 사람한테조차 이런 프레임을 씌워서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든다는 게 여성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정말 무서운 거구나라는 게 좀 느껴져.
응. 응. 음. 두 번째는?
독사과를 먹고 죽은 백설공주의 외모에 반해 왕자가 입을 맞추는 장면.
참.
아, 참나.
이 서사 자체도 왜 굳이 왕자가 그 죽은 뭐
아.
맞아.
공주를 깨워주는지? 응.
맞아.
막 여자는 하염없이 기다려야 되고 그걸 구출해주는 사람은 뭐 멋진 왕자고,
음. 맞아. 그, 어, 그리고 나중에 또 얘는 이렇게 결혼하면 이 왕국은 이 왕자에게, 왕자의 것이 되는
음, 맞아.
어,
거잖아. 백설공주의 것이 아니라.
맞아. 한번 고쳐보자, 우리 이것도.
그래.
뭐 독사과를 주면은 어,
먼저 먹어보세요. 막 이런 거.
맞아, 맞아.
어, 맞아.
아, 먼저 먹, 아, 먼저 먹긴 했어.
어, 맞아, 그러네.
먼저 먹, 먼저 먹긴 했, 어.
아, 먼저 먹었어?
어, 아, 그래도 그러면 미심쩍다.
어.
왜냐면 낯선 사람이 주는 건데 왜 먹어?
어.
맞아.
그러니까 어, 딱 그냥 안 먹어요 하고 딴 데 놔두거나.
돈도 안 받고 그냥, 어.
응.
아니, 그냥 이렇게 말을 걸자마자 도망쳐야 된다니까?
어.
어.
그지? 여기서부터 그렇게 나와야 애들이 그렇게 알고 도망칠 거 아니야.
아, 맞아. 막 낯선 사람들이 주는 음식 받아먹지 말라 해놓고서 동화 속에서는
그러니까. 응.
맞아.
그러니까. <laughs> 마지막은 심청전. 인당수에 바칠 제물로 처녀를 구하는 장면이야. 인당수에 바칠 처녀 구하오. 인당수에 바칠 처녀를 구하오. 벌써.
<laughs> 처녀를 제물로.
왜 굳이 남성의 처녀성은 첫 경험,
어.
맞아.
시작으로 여기고 여자의 경험은
너무 포장해 놓는 것 같아. 어, 약간 잘못된 성인식을 심어줄 수 있는?
음. 두 번째는 심청이가 아버지를 위해서 동양미 삼백 석의 인당수에 몸을 바치는 장면인데 짚고 넘어가야 해.
음흠.
용왕 나이. <laughs> 어.
열다섯 살 처녀면 용왕도 최소 미성년자여야 된다.
여기서 나오는 배에 탄 사람들은 모두 남자잖아. 남자를 위해 꼭 여자가 희생되어야.
남자애들 간의 거래에 여자가 중간에
어, 어,
어.
제물로 껴버린 거잖아.
맞아. 효를 너무
그니까.
어.
강요하는 느낌.
맞아, 전체적으로.
뭐 열부상, 효녀상 막 이런 거 세우고 막 그러잖아.
맞아, 맞아.
약간 유교적 사상을 너무 주입하는 느낌이야.
음. 만약에 심청이가 아들이었으면, 효자로 나왔으면은.
음. 한 번도 남자가 받쳐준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지 않아?
그니까. 자기의 어떤 몸을 희생하는 역할로서 절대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어,
내 생각에 그냥 돈을 벌었을 것 같아.
어,
음.
자기의 몸을 파는 게 아니라.
어.
근데 이 시대의 여자는 자기가 스스로 뭐 재화를 만들수록 없고 남자한테 의지해야만 하는 입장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꽃에 감싸져서 나와서 꽃이 열리니까 심청이가 있었다? 그 왜 굳이 꼭 꽃 안에 있었어야
꽃이요?
어.
했을까? 그 배를 타고 당당하게 이렇게 나타날 수 없었을까?
<laughs> 그니까,
아, 뭐, 너무
그지?
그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누가 왕이냐?
맛있겠다, 그러면. 어.
이러면서 <laughs> 자기가 왕을 하면 안 됐었을까? 나는 막
어.
네.
계속 왜 계속 그런 왕의 비의 역할에서 머무는지가 나는 너무 마음 아파.
심청전은 앞에 이야기들은 약간 분노했는데 이건 약간 좀 씁쓸해.
우리나라 과거 얘기와 가까이 있으니까.
음. 어, 한번 바꿔보자.
응.
인당수에 바칠 처녀를 구하오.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양옆에 있는 집들에서 다들 이렇게 쟁기를 하나씩 들고 나와서 그런 소리 하지
어.
어.
말라고.
<laughs>
어.
너 그렇게 살지 말라고 또 그러는 거지.
<laughs> 괜찮다.
형의 기술을 늘리던가요.
맞아.
어, 지들이 알아서 해야지.
어,
허생전처럼 내가 돈 버는 거야.
어,
어, 굳이 여자는 몸을 바칠 필요는 없잖아.
맞아.
돈을 버는데.
매점매석을 해가지고.
어,
어,
빚만덕이라 사람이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
맞아.
그니까.
여자도 충분히 한 건
해가지고.
그래.
땡길 수 있다고.
맞아.
나는 이 동화도 사회가 바뀜에 따라서 좀 변화를 해야겠다.
음, 음.
어, 이런 구시대적인 생각을 가진 동화를 지금까지 끌고 올 필요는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
맞아.
그 한편으로는 다행인 게 이게 문제인 걸 알잖아, 이제 우리가.
응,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맞아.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거 자체가 일단 어쨌든 한 걸음에 뛴 느낌?
맞아, 맞아.
어, 맞아. 내가 좀 이야기들이었잖아.
그래서 요즘 동화 비틀기 해가지고 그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 좀
아, 맞아, 맞아.
음, 나중에 동화책 하나 쓰자.
더 바꿔서 나오는? 괜찮다.
우리가 더 잘할 것 같은, 더 잘 쓸 것 같은데?
우리끼리? 완전 재밌게.
안데르센 뺨치는.
<laughs>